자, 흡혈귀 100명 중앙드랍. 맨날 중앙드랍 당하기만 했는데 이젠 당하지 않겠다. 우리가 간다. 100명. 정확히는 104명이겠죠? 아, 이거 렉 걸리는 거 봐. <laughs> 너무 많으니까 안 돼 이거. 일단 대기를 해보고요. 아까도 이랬었는데 일단 이번에는 들고 가는 거 없어가지고 들고 가는 거 없어서 그냥 바로 들어간다. 자, 일단 인원수 좀 볼까? 105명이었는데 애기 한 명 빼고 가는 거니까 104명이 될 거고요. 104명 중앙드랍 한번 가보자. 제국한테 한번 가보죠. 와, 우르르 온다 진짜. <laughs> 보통 습격 막을 때 막 부족민 100명 오는 거 상상하는데 <laughs> 우리는 우리 정착민이 100명이 돼버렸어. 아, 들어가고 있지? 아, 들어갈수록 렉이 지금 줄어들고 있거든요? <laughs> 정착민 들어가면서 렉이 나아지고 있어. 세배속도 돌아간다 이제. 다 들어오시고요. 됐다. 아, 렉 한결 나아졌는데? 자, 가자. 중앙드랍 가봅니다. 발사. 여기에 중앙으로 공격을 할 거예요. 공격 가자. 이야, 개멋있어. <laughs> 날라갔나요? 날라가지. 잘 확대해서 봐야지. 보자. 제국 전초기지가 어떻게 생겼지? 아, 뭐야, 이거밖에 없어? 야, 중앙드랍. 여기 왕복선 같은 게 있네? 자, 여기 박격포랑 뭐 정착민들 있고 별거 없죠? 갑옷을 입긴 입었는데 가자. <laughs> 100명이야 이거. 공격 공격. <laughs> 다 때려부셔. 됐어. 때려부셔 때려부셔. 야, <laughs> 자동전투. 누구 죽었어? 누구 죽었어 얘? 우리 정착민이야? 죽었구나. <laughs> 공격해 공격해. 다 때려잡아. 얘들아, 일로 가야지. 일로 가야지. 헤매고 있어. 한 명은 명상하고 있고. 근데 한 명 죽었는데 얘는 왜 죽었지? 머리가 따여 죽었나? 방어구가 좀 덜 입어서 그렇구나. 야, 근데 중앙드랍인데 중앙드랍 같지가 않게 떨어졌다? 아, 아군 맞았어? 야, 씨, 팀킬로 죽는다. 팀킬로. 팀킬로 죽어. <laughs> 아니 진짜 100명의 흡혈귀 집단. 어, 도망쳐 도망쳐. 일단 한 명 죽었음. 얘가 뒤늦게 합류한 친구였는데 뚝배기 안 쓰고 가가지고 그렇구나. 그치. 뇌가 파괴됐네. <laughs> 풀레벨 충격파로? 근데 아군이 죽였는데? 됐어? 야, 좋습니다. 정리가 됐고요. 전초기지 하나 박살냈음. 야, 점프 뛸 때만 좋았지 점프 뛰고 나니까 너무 시시한데? <laughs> 안에 다 부셔봐. 일단 제국 전초기지 안에 뭐가 있는지 좀 볼까?
이렇게 해놓고 좀 맞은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사실상 컨트롤 없이 그냥 다 박살내버렸네. 물량으로. 아니지, 이거 침대 같은 거 있잖아. 침대 같은 거를 활용해서 의료용 침대를 확보를 해가지고 이런 것들 점거해서 애들 좀 아픈 사람들 쉬게 만들자. 다음 습격도 가야지. 아, 애들 이렇게 흩어지냐. 다 안으로 들어와라. 일로와. <laughs> 드래그 하는 것도 문제네. 그럼 104명이 103명이 됐죠? <laughs> 103명이 됐어. 한 명 갔습니다. 근데 저거는 씨 내가 계속 정책으로 근위대 헬멧 쓰라고 했는데 안 써, 이상하게. 애들은 역할 부여도 다 해주시고요. 여기는 우리 인적 자원만 얼마나 돼? 아, 전초기지 파괴 우호도가 올라갔는데? <laughs> 돼지랑 막 이런 애들이랑 올라갔는데? 웨이스터도 우호도가 올라가? 근데 안 올라가지? 말만 그런 거지? 우호도 안 올라갔음. 카플라. 언젠가는 이제 우리도 그거 약탈 컨셉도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야. 모든 전초기지 부시러 가는 거? 근데 생각보다 전초기지 규모가 별로 안 센 거 보니까 막는 게 어렵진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침대 다 점거해 주시고요. 정착민용, 그 다음에 의료용 점거해 주시고, 의료용 애들 좀 다친 애들 빨리 치료한 다음에. 아, 근데 치료를 굳이 여기서 할 필요가 있나? 근데 겉보다 전리품이 뭐가 없는데? 여기 쓰러진 애가 누구였지? 잠깐만, 정신보호모 있다. 야, 이거 <laughs> 진짜 희귀한 아이템인데? <laughs> 정신보호모 나왔네? 저 게임하다가 몇 번 본 적 없는데. 아, 이렇게 털러 가면은 이런 게 있구나. 정신보호모가 정 필요하다면은 저런 거 써도 되겠다. 그 다음에 LTX 해고모 이걸로 바꿔주자. 내 거 상급인데. 여기는 완벽 있네. 완벽 46%? 감응력 더 올라가네. 좋습니다. 와, 빠글빠글하다. 100명 정착지. 자, 일단 뜨자. <laughs> 하나 박살냈음. 이번에는 근접팀만 한번 가볼까? 근접팀이 가서도 다 쪼갤 수 있을 것 같은데? 근접팀 갔다 오자. 누구누구지? 봐야 돼, 근접팀. 마루 빼고 갔다 오면 되겠다. 오히려 얘네들이 더 셀 것 같은데? 뭐야, 얘는 무기가 이상한 거잖아.
또 안 탄 애들 없나? 다 탔지? 올근접으로 한번 가보자. 자, 다음 제국 습격 여기로 한번 가봅시다. 중앙에 낙하. 자, 근접님 출동! 자, 이거 만들어주시고 날아가나요? 가깝지 여기는? 여기는 뭔가 좀 많아 보이는데? 이쪽에 떨어지는 거야? 중앙들아. 야, 가자. 다 조져버려. 야, 이거 포탑에 너무 어그로 많이 끌리지 말자. 한 명만 끌려. 한 명만. 됐지, 됐지. 다 조져, 조져. 막 퍽퍽 소리 나는데? <laughs> 됐지. 가자. 밥 먹으러 간다 얘는. <laughs> 야, 맥주 마시고 그냥 싸우는 도중에. <laughs> 잠깐만, 반격 맞지? 싸우는 도중에 뭐야, 뭐 날라가는데? 이거 뭐 잡으면 뭐 있나? 어? 궁금해지는데? 저거 잡으면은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일단은 얘네들은 소집해서 따로 빼두자. 자리가 좀 껴있으니까. 와, 여기도 빠따 들고 있어. 됐지. 뭐야, 끝이야? 너무 쉽게 막았는데? 나 때려잡아, 때려잡아. 놔주지 마, <laughs> 한 명도. 야, 대충 견적이 잡힌다. <laughs> 어떻게 잡는지. 어? 해양 메카노이드. 나가자. 얘들아, 나가자. 와, 첨벙첨벙 온다. 어, 올센티인가 본데? <laughs> 센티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오긴 하네. 올센티. 대충 24마리? 나가자. 우리의 화력을 보여줘. <laughs> 되나 근데 이거? 일단 쭉 넓게 서고 초능력 써야겠네. 그렇지. 가자. 얘는 점프가 없잖아. 얘 점프가 없네.
폭식? 아니, 폭식 지금 뜬다고? 아, 얘는 없잖아 이게. 일단 빠져. 빠져주시고요. 애기는 뒤에 빠져있고. 됐지. 일단은 광파를 쓰긴 해야지. 아, 잠깐만, 광파 말고 광란이 없구나. 일단 써주시고요. 하나 더 들어가서 전진하자 이제. 자, 개돌 합시다. 돌진해 주시고요. 들어가자. 밀라가 이게 안 되는구나. 그러면은 마루 빨리 가자. 여기도 광파 써주시고 밀라 한번 빠져주시고. 됐어. 됐어. <laughs> 야, 이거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맛이 있구만. 쪽도 돌진해, 돌진. 돌진해주시고, 얘 뒤 쏘는 거지. 얘 일단 끊어. 끊어주시고요. 아니, 강파 한 번 더. 됐지, 됐지, 됐지. 이렇게 해주시고, 아, 근접님들이 지금 위쪽에 서 있구만. 들어가 주시고요. 일로 일단 뛰어봐. 아니, 불 붙었어? 아, 불을 우리가 붙인 거구나. <laughs> 진짜. <laughs> 야씨, 자꾸 이거 던지게 만드네. <coughs> 던져. 됐지. 좀 들어가자. 팀킬 나오겠다.
<laughs> 야, 재밌다. <laughs> 이런 전투지. <laughs> 머릿수로 찍어 누르는 전투. 재밌네. 애들 안 아프죠? 다들? <laughs> 안 아플 거임. 누군가 하나 죽을 법은 한데 아무도 안 죽었어. 와, 우르르 오는 거 봐. <laughs> 진짜 많기는 많다. <laughs> 많기는 많아. 자, 이게 마지막 공격 갑시다. 일단 안 가본 데를 가봐야겠지? 해적이나 이런 데는 다 가봤으니까 여기 한번 가보자. 그냥 보라색 지역? 보라색 당연히 약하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공격이죠. 가자! 출발! <laughs> 바로 사라졌음. 야, 근데 그러니까 중앙 드랍은 사실 정중앙에 딱 떨어져야 그 맛이 있는데 약간 가생이 쪽에 떨어지니까. 볼까? 아, 여기 떨어지는 거야? 그래도 제법 뭔가 많이 있네? 해병대 갑옷 입고 있는 애들 있네. 그렇구만. 이거 박격포 터지면서 우리 데미지 들어오겠다. 야, 일단 뛰어봐 이거. <laughs> 애들 뛸 수 있는 애들은 뛰자 일로. 됐어. 뛰어주시고. 아니 미친 개 많은 거 보소. 막 뛰어봐. 박격포에 맞는 거는 그래도 조금 그렇잖아? 아까 전에도 박격포 쪽에 떨어져가지고 그 포탄 때문에 누가 하나 죽은 것 같았는데? 와, 그래도 여기 보호막 벨트 있어서 다행이네. 얘네들도 죽겠다. 죽을 수도 있겠다. 됐어. 상해봐. 아, 아무도 안 죽었어? 쓰러졌어? <laughs> 세게 들어오긴 했네. 야, 얘는 왜 무기가 없냐? 무기도 들고 가라. 됐지. 쭉 써주시고요. 화력으로 찍어 눌러주시고요. 근접님들. 서번트 증후군? <laughs> 누구? 테스! 아, 그래. 전투기지 파괴. 아, 뭐야. 다 죽었어? 자, 추격해. 따라가. 한 마리도 살려두지 마. 다 죽여, 죽여. 흡혈귀가 이 세상을 지배한다. 다 죽여, 다 죽여. <laughs> 아, 이거 터진다. 쏘면은 너 잡으러 가. 죽여, 죽여. 됐어.
뭐지? 얘는 왜 무기가 없어? 빠른 학습가? 야, 이런 애는 바로 우리 정착지로 포섭했을 텐데. 아, 내가 타고 있네? <laughs> 아, 나 진짜. 세계를 지배하려는 흡혈귀들.